솔직히 한 번만 같이 생각해보시죠. 새 옷을 사면 회사 가서 모임 가서 와, 오늘 좀 있어 보이는데? 이런 시선 한 번쯤 기대해 보신 적 있지 않으세요? 새 핸드폰으로 바꾸면 사람들이 알아채 줄까? 슬쩍 눈치 보게 되고 차를 바꾸면 주차장에 세워두면 다 볼 거야. 이런 상상 한 번쯤은 해보시잖아요. 근데 현실은 어떨까요? 사람들은 자기 머리카락 신경 쓰느라 바쁘고 자기 카드값, 대출 이자 걱정하느라 바쁘고 자기 얼굴에 뭐 났는지만 신경 씁니다. 내 코트 브랜드, 내 운동화 모델명, 심지어 내 차종까지 정말 제대로 기억하는 사람 거의 없습니다. 저도 예전에는 그래도 이 정도는 입어줘야, 이 정도는 타줘야지 하면서 돈을 썼는데 나중에서야 깨달았습니다. 아, 사람들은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저한테 관심이 일도 없구나. 관심 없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너무 많이 쓴다. 심리학에 이런 개념이 있습니다. 스포트라이트 효과, spotlight effect. 우리 뇌가 모든 사람이 나만 보고 있다고 느끼는 착각이에요. 얼굴에 뭐 하나 나면 오늘 다 이거만 볼 것 같다고 느끼고 머리 한번 덜 말리고 나가면 회사 사람들 전부 내 머리만 볼 것 같다 생각하고 새로 산 옷을 입으면 오늘은 다 나만 쳐다보겠지? 이런 느낌이 있죠. 그런데 실제 연구들을 보면 사람들 머릿속은 항상 본인 생각으로 꽉 차 있습니다. 오늘 프레젠테이션 망하면 어떡하지? 이번 달 카드값 어떻게 내지? 상사 표정 왜 저래, 큰일 난 건가? 그러니까 현실은 이렇습니다. 나는 남들 시선 때문에 돈을 쓰는데 정작 남들은 내 소비에 관심이 없다. 여기에 하나를 더 보태면 보여주기 소비 관심세라고 보셔도 됩니다. 나 이런 사람입니다. 하고 세상에 내는 세금 같은 거죠. 브랜드 로고 크게 박힌 옷, 굳이 안 바꿔도 되는 최신 폰, 나랑은 안 어울리는데 남들이 좋아할 것 같은 스타일, 여기 정도는 가줘야지 하는 비싼 카페 레스토랑. 문제는 이겁니다. 일. 관심세를 내도 관심은 별로 안 들어오고, 이. 그 세금은 복리로 불어나지 않고 그냥 사라진다는 것. 여기서 진짜 큰 문제가 터집니다. 지금 쓰는 십만 원, 미래에는 얼마짜리일까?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한 달에 십만 원씩 사실 안 써도 사는데 지장 없는 보여주기 소비를 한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일 년이면 백이십만 원, 십 년이면 천이백만 원이죠. 이 돈을 투자로 돌려서 연평균 칠십팔 퍼센트 정도 수익률만 쌓여도 시장 평균 정도라 보시면 되고요. 대략 이천만 이천오백만 원 이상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은 그냥 로고 크게 박힌 옷 한 번 가고 마는 식당이지만 십 년 뒤에는 회사 여섯 개월 쉬면서 이직 준비할 수 있는 여유 자금 이 될 수도 있는 돈이에요. 그러니까 문제는 단순합니다. 나에게 별 관심도 없는 사람들에게 보여주려고 내 십 년 뒤 자유를 깎아먹는 소비를 하고 있다는 것. 보여주기 소비 투자로 바꾸는 삼 단계 시스템.
그럼 이제 핵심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떻게 줄이고 그 돈을 어떻게 투자로 돌릴 수 있을까요? 복잡하게 가지 말고 딱 삼 단계 필터 한 개의 자동 시스템만 만들겠습니다. 일 단계 누가 저를 덜 좋아하게 되지? 체크. 무언가 갖고 싶어질 때마다 정말 딱 한 줄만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이거 안 사면 누가 나를 덜 좋아할까? 곰곰이 생각해보면 거의 항상 답은 이겁니다. 아무도. 친구가 저를 덜 좋아할까요? 아닙니다. 부모님이 저를 덜 사랑하실까요? 절대 아닙니다. 연인이 저를 떠날까요? 그렇다면 그 관계가 문제지 옷이 문제가 아니겠죠. 여기서 아무도라는 답이 나오는 순간 그건 보여주기 소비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 질문 하나만 습관화해도 지출이 꽤 많이 걸러집니다. 이 단계 이십사 시간 냉각 룰. 감정이 확 올라왔을 때 하는 소비는 돌이켜보면 거의 다 후회로 돌아오죠. 그래서 규칙을 하나 정하는 겁니다. 오늘 사고 싶은 건 내일까지 미룬다. 장바구니에 넣어두고 찜 목록에 넣어두고 그냥 앱을 끄는 거예요. 다음 날이 돼서도 여전히 이건 진짜 꼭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든다면 그때 가서 한 번 더 고민해 보시는 겁니다. 실제로 해보시면 십 번 중 칠십팔 번은 그냥 안 사도 되겠는데? 로 끝납니다. 이게 지출의 칠천팔십 퍼센트를 자동으로 필터링해주는 장치라고 보셔도 됩니다. 삼 단계 선투자, 후소비 계좌 만들기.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남는 돈으로 투자해야지. 그런데 현실은 이렇죠. 남는 돈이 없습니다. 그래서 발상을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쓸 돈 빼고 남는 돈이 투자가 아니라 투자할 돈 빼고 남는 돈이 소비. 실제로 적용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일. 월급날 기준으로 이 정도는 평생 나에게 투자하겠다는 금액을 정합니다. 예, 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이. 월급이 들어오는 날 일 일에 그만큼이 자동이체로 투자 계좌로 빠져나가게 설정합니다. 삼. 그 계좌에서 전 세계 이티에프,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본인이 공부해서 고른 인덱스나 이티에프를 매달 똑같이 기계처럼 매수합니다. 이렇게 되면 구조가 바뀝니다. 예전에는 소비 남으면 투자였다면 이제는 투자 남은 걸로 소비가 되는 거예요. 이게 쌓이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십 년 뒤에 두 사람 짧은 비교. A. 남들 눈치 보면서 매달 이십만 원씩 보여주기 소비. 십 년 후 기억도 안 나는 영수증만 한가득. B. 같은 이십만 원을 선투자로 세팅해서 인덱스를 꾸준히 매수. 십 년 후 삼천, 천, 사천만 원대 자산 씨앗. 시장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방향은 분명합니다. 두 분 다 똑같이 괜찮은 사람이고 똑같이 열심히 일하셨습니다. 차이는 단 하나입니다. 관심세를 냈느냐, 나 자신에게 투자했느냐. 큐 일. 그래도 첫인상, 외모 투자는 중요한 거 아닌가요? 완전 동의합니다. 외모, 청결, 기본적인 스타일은 투자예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나와는 안 어울리는데 남들이 좋아할 것 같아서 로고가 과하게 크게 박힌 것들, 과소비 쪽입니다. 자신감, 깔끔함, 상황에 맞는 정도까지는 충분히 쓰셔도 됩니다. 하지만 그 선을 넘어가는 순간부터는 나를 위한 지출이 아니라 남의 시선을 위한 지출이 되기 때문에 그 부분만 줄여보자는 겁니다. 큐 이. 젊을 때 즐겨야죠. 언제 다 참나요? 이 말 정말 많이 듣습니다. 저도 이렇게 생각해요. 즐기는 소비와 보여주려고 태우는 소비는 완전히 다르다. 혼자 해도 충분히 즐거운 취미, 여행 경험은 건강한 소비입니다. 그런데 남들이 어떻게 볼까? 를 기준으로 한 소비는 즐거움이 아니라 피곤한 퍼포먼스에 가깝죠. 완전히 다 참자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정말 나를 행복하게 하는 것에 쓰고 나를 가난하게 만드는 보여주기에는 덜 쓰자, 이 이야기입니다. 큐 삼. 월급이 작아서 투자할 돈이 없어요. 이 말도 정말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냉정하게 보면 월급이 적어서 투자를 못한다기보다 투자를 제일 먼저 안 해서 항상 제일 나중으로 미뤄둔다에 더 가까운 경우가 많습니다. 금액보다 중요한 건 습관과 순서입니다. 일만 원이든 오만 원이든 십만 원이든 월급 들어오자마자 빠져나가게 만드는 구조를 먼저 만드셔야 합니다. 이 습관이 없으면 월급이 두 배가 되어도 이번 달도 투자는 나중에가 계속 반복될 가능성이 큽니다. 큐 사. 이미 소비 습관이 많이 망가졌는데 지금도 늦지 않았나요? 정말로 늦지 않았습니다. 생각해보면 지금 이 순간이 앞으로 인생에서 가장 젊은 날이잖아요. 과거에 써버린 돈은 어차피 돌이킬 수 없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쓸 돈의 방향은 오늘부터 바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김에 일. 다음 카드 명세서를 한번 쫙 보시고 이. 솔직히 이건 안 써도 됐다 싶은 내역 세 가지만 체크해보시고 삼. 그 금액을 합쳐서 다음 달부터 자동이체 금액으로 설정해보세요. 그 순간부터 여러분은 이미 과거의 나와는 다른 삶의 궤도로 갈라져 나가게 되는 겁니다. 정리해보면 일. 사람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진짜로 우리에게 관심이 없습니다. 이. 그런데 우리는 그 관심을 상상하면서 매달 꽤 큰 돈을 보여주기 소비로 태웁니다. 삼. 그 돈 중 일부만 선투자 후 소비로 돌려도 십 년 뒤 내 인생을 바꿀 씨앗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아 진짜 남들 시선 때문에 너무 많이 썼구나. 이제는 그 돈을 조금이라도 나 자신에게 투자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일 퍼센트라도 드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월급, 대출, 투자, 소비 이 네 가지를 현실적인 숫자로 풀어드리는 영상들 차근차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